만약 나라면 그거 안 잡을 텐데요.
작업팀에서 나와서 다 알아.
두 줄짜린데?
아, 너,
두 줄짜린 부러져요. 그것도 몰라. 왜 아저씨는 손이 징그럽게 커요?
아, 글쎄다. 넌 왜 귀찮고 짜증나기구니?
넌 왜 귀찮고 짜증나게. 어머나 세상에, 황금동전이잖아.
꿈도 꾸지 마라. 저건 내.
이기면 갖기.
야야야야야, 내가 왜 시합을 해야 돼? 그 동전 내 건데.
두 줄짜리.
이리 와.
이겼다.
얼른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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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두 줄인데.
아! 아! 아!
고마워요.
야, 잠깐, 제발 나랑 얘기 좀 하자. 어? 좋아, 다 말할게. 나, 난 사탕나무 작업팀 아니야.
애한테 거짓말을. 창피하지도 않나?
메달은 거짓말 아니야. 그건 내 메달이야. 그래서 나무에 올라왔던 거야. 그건 내 거야. 내겐 소중한 거야. 내 팔자를 고칠 수 있는 티켓이란 말이야.
네, 이젠 나한테 또 그래.
뭐지?
잘가 떠돌이.
와! 널 찾아낼 거야!
만약 나라면 그거 잘 안 잡을 텐데요.
작업팀에서 나와서 다 알아.
두 줄짜린데?
아, 너!
두 줄짜린 부러져요. 그것도 몰라? 왜 아저씨는 손이 징그럽게 커요?
아, 글쎄다. 넌 왜 귀찮고 짜증나기구니?
넌 왜 귀찮고 짜증나게. 어머나 세상에, 황금동전이잖아!
꿈도 꾸지 마라. 저건 내.
이기면 갈게!
야야야야야, 내가 왜 시합을 해야 돼? 그 동전 내 건데.
두 줄짜리!
이리 와!
이겼다!
얼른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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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두 줄인데?
아! 아! 아!
고마워요.
야, 잠깐, 제발 나랑 얘기 좀 하자. 어? 좋아, 다 말할게.
<laughs> 응?
나, 난 사탕나무 작업팀 아니야.
애한테 거짓말을? 창피하지도 않나?
메달은 거짓말 아니야. 그건 내 메달이야. 그래서 나무에 올라왔던 거야.
음.
그건 내 거야. 내겐 소중한 거야. 내 팔자를 고칠 수 있는 티켓이란 말이야.
네, 이젠 나한테도 그래요.
뭐지?
잘가 떠돌이!
와! 널 찾아낼 거야!